그 원작에 더해서 새로운 매력도 기대가 되는데 좀 어떤 차별점을 두고 캐릭터를 만드셨는지 또 노력하신 부분이 있다면 말씀 부탁드립니다. 네, 배우분들께.
배우분들께 질문 주신 것 같은데요. 자, 원작 캐릭터들 워낙 많은 사랑을 받았어요. 예, 그래서 어떤 또 새로운 매력을 만나볼 수 있을지.
일단 조헌 같은 경우는 보기에도 그렇고 상당히 만화적인 캐릭터였어요. 그래서 이 만화적인 캐릭터를 어떻게 하면 사실적으로 표현을 할 수 있을까가 저의 어찌 보면 숙제라면 숙제였고요. 그리고 이 조헌의 캐릭터의 그 심리 그리고 신념 이런 것들을 좀 잘 정의해서 연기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연기를 했습니다. 이 본편을 전부 다 보시면 제가 어떤 노력을 기울였던 연기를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준혁 씨, 조강옥을 어떻게 새로운 매력으로?
일단 원작을 봤을 때 저거를 실사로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먼저 했지만 막상 마음을 담아서 연기를 하고 조강옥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다 보니까 사실 저는 뭐 작품에 그게 다 드러나는지는 모르겠지만 알게 모르게 아픔도 느껴지고 알게 모르게 이 사람이 좀 방치되어 있던 건 아닌가라는 생각도 여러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무래도 이게 사람이 직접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은 좀 더 강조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좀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좋지 않았나. 네.
시리즈로 이제 인물 구현화되면서 그 사람의 그 감정이나 그 과거 같은 게 다 입체적으로 나타나는 것 같네요. 그렇다면 최미려 어떻습니까? 어떤 점? 일단 저는 기자 역할이시잖아요. 딕션이, 발음이 귀에 쫙쫙 들어오더라고요. 예.
발음에 신경 쓰지는 <laughs> 않았는데 조금 더 자신감 있게 표현하려고 좀 노력을 했었던 것 같고요. 자기의 의지와 생각들을 뭔가 잘 관철시켜낼 수 있도록 노력했던 부분이 있고요. 일단은 감독님이 원작이랑 조금은 다른 새로운 시선을 가지고 계셨었어요. 좀 사회 초년생의 느낌이라기보다는 조금 더 성숙하고 그리고 실패도 경험을 해본 뭔가 산전수전을 겪어본 그런 인물로 한번 그 바탕으로 가보면 어떨까. 그래서 원작에서 보여주는 느낌들도 충분히 가져가면서 또 감독님의 새로운 시선들도 같이 어우러지게끔 가려고 노력을 했었던 것 같고요. 글쎄요, 제 생각에는 조금 더 인간적이고 조금 더 현실적으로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로 뭔가 표현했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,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<laughs> 보시면 좀 판단하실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.
네. 네, 우리 배우분들의 준비와 노력으로 살아 숨쉬는 캐릭터들이 탄생을 했습니다. 김소진 씨가 약간 쑥스러워하시는데 잘하고 계십니다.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죠. 마지막으로 오른쪽을 시선.
정의? 이런 게 정의다.